자, 이 부등식이 있는데 이 부등식을 뭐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어, 귀납법으로 증명하여라 라고 되어 있으면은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 똑같아요. 우리가 하는 방법은 첫 번째, n이 이 이상이니까 n이 첫 번째로 가장 작은 게 이 값이에요. 그럼 이 값을 집어넣으면 뭐 해야 돼요? 일 플러스 h의 제곱이 여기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일 플러스 이에이치가 되는 거죠. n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요. 여기는 그러면 일 플러스 이에이치 플러스 h의 제곱이 되겠고 여기는 일 플러스 이에이치가 되겠죠. 자, 좌변은 h 값이 양수라고 정해준 거예요. 좌변은 일 플러스 이에이치, 우변은 일 플러스 이에이치, 근데 h가 하나 더 있어요. 당연히 그러면 어느 쪽이 큰 거야? 왼쪽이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첫 번째, n이 이일 때 성립한다. 두 번째는 n에다가 k를 집어넣었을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일 플러스 h의 k승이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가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뭘 해준다? 세 번째는 n 대신에 k 플러스 일을 집어넣는 거죠. n 자리에다가. n 자리에다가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을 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어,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이라고 쓰는 거고, 자, 그러면 우변에다가 지금 좌변에 변한 게 뭐냐면 우변에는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가 있는데 요 좌변이 변한 게 뭐냐면 원래 식하고 요 식하고 변한 게 뭐냐면 일 플러스 h에다가 k승, 그 다음에 일 플러스 h. 자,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여기 일 승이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일 플러스 h라고 쓰는 거죠, 지금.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은 내가 좌변에다가 뭘 했어요? 누구를 해준 거야? 요만큼을 곱해준 거라고요. 그럼 우변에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만큼을 곱해줘야 된다고요. 그쵸? 똑같이 한 거야. 아까는 우리가 좌변에다가 이만큼 곱해줬으면 우변에도 이만큼 곱해줘야 되는데, 우리의 결론은 뭐예요? 결론. 우리가 최종 도달점, 목표 지점. 목표는 뭐냐면 여기다 지금 n 대신에 k 플러스 일을 넣었죠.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식, 여기 식에다가 일 플러스 n 대신에 k 플러스 일이 h가 우변에 오면 된다고. 우변에. 우변에 얘가 오고 부등호 방향이 이게 성립함을 증명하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어떻게? 우변에 누구 와야 돼? 이것이 오고 이걸 했을 때 요 놈이 오고, 아, 부등호 방향은 계속해서 이렇게 성립함을 증명해 주면 된다고요. 이해됐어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전개를 하겠다는 거예요. 자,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변 전개하면은 얘랑 얘라면 일, 얘랑 얘라면 h, 얘랑 얘라면 플러스 케이에이치, 얘랑 얘라면 플러스 k의 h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가 정리되면 어떻게, 얘, 이만큼을 정리합니다. 일 플러스, 어, 일 플러스 k의 h 플러스 여기는 k의 h의 제곱. 근데 우변이 뭐라고 했어요? 제가 방금 전에 여기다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떤 식에다가 요 주어진 식에다가 여기 주어진 식에다가 여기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요 식이 돼야 된다겠죠. 그쵸? 그러면 누가 돼야 된다고? 우변에 우변에 이것이 나와야 된다고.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의 h가 성립하면 된다고. 근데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보시면요. 얘가 어때요? 요 식, 요, 요거를 전개한 게 누가 되는 거야? 얘가 된다고요. 얘가. 자, 근데 우리는 우변에 이것만 있으면 돼. 얘의 우변에 누구만 있으면 돼? 얘만 있으면 된다고. 그런데 얘가 지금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보면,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보면, 자, 어때? 누구만 달라요? 여기 일, 일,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갖고 이게 더 더해졌죠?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아이고. 얘랑 얘랑 누가 더 큰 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요놈하고 요놈하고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다고 했죠. 그쵸? 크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가 있어야 돼? 얘가 요놈이 얘보다는 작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순서대로 보세요. 이놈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얘, 얘, 얘. 근데 우리는 최종 목표 도달점이 누구라고? 얘가, 얘가 누구보다 크다라고 증명하면 되는 거야? 얘보다 크다라고 증명을 하면 되는데 지금 그 순서잖아요. 지금 그쵸? 그래서 증명이 그래도.